이 종목이 수상하다 고앤스탑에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기 검색 상위에 랭크된 종목들, 내일장 흐름 어떨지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함께해 주실 매니저는요, MBN골드 김동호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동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월의 마지막 주인데 오늘 첫 거래일부터 조금 지수가 밀려서 아쉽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뭐 일단 장의 흐름은 예, 사실 그 예, 벌써 선물옵션 만기의 효과가 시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아, 외국기관들은 뭐 일방적인 그 예, 수급 상황을 보이기보다는 올라온 매도하고 빠지면 또 받쳐놓는 그런 형태의 모습 나오기 때문에 예, 오월 정도 전후까지 또 특히 이제 만기가 삼월 두 번째 주니까 앞으로도 한 일, 이 주 동안에 이런 모습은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글로벌 증시 쪽에서도 금리 급등이 이제 나타나는 그런 모습 속에서 단기에 많이 올라왔던 유동성 장세가 어느 정도 마무리 국면으로 가고, 경기 지표 회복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경기 관련 종목들에 대한 어떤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어쨌든 지난해 이후에 유동성에 기댄 형태의 대규모 상승은 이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고, 지금부터는 이제 실적장이나 경기 회복 흐름과 동조할 수 있는 종목 중심으로 주도주 재편이 나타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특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던 지난해 이제 대략 십이월 이후 올해 연초까지 많이 올랐던 종목들, 이차 전지라든지 아이티 이런 쪽에 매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식은 많이 오르면 안 가죠. 그래서 지수 관련주들이 대부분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종목장의 형태를 보이면서 그동안에 소외받았던 종목 중에서 상승장에 소외됐었지만은 정말 숨겨졌던 모멘텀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심의 종목장들은 앞으로도 계속 지금 진행될 것이고, 지수의 등락폭이 사실 여러분들 눈에 보이기에는 뭐 플러스 삼십 포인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삼십 포인트까지 움직이기 때문에 갈팡질팡한다라고 볼 수 있으나 등락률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렇게 큰 폭의 등락이라고 볼 수는 없어서 어쨌든 이런 형태의 모습은 이제 지수가 횡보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랜덤 워크다 이렇게 얘기하죠. 뭐, 에, 한자로는 갈지자 걸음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런 흐름들은 에, 선물옵션 만기까지는 계속 이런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이 코스닥의 경우에는 바이오 종목들의 모멘텀이 확실히 좀 약화된 그런 모습들이라서 에, 그런 정면을 고려할 때는 이와 같은 뭐 지수가 탄력 있게 못 가는 모습은 좀 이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해서, 여러분 투자 전략은 아무래도 많이 오른 종목은 좀 보수적으로, 그리고 이제 막, 아, 그간, 그간 소외됐다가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종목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대응한다면 높은 자리 매도, 낮은 자리 매수 이렇게 접근한다면 뭐 좋은 전략이 될 것이다. 개별 종목장에도 뭐 꾸준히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잘 찾아보신다라는 전략, 높은 자리보다는 낮은 자리에 주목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연초까지 많이 오른 종목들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주도주 재편이 다가오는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까지 해주셨습니다.
네, 이번 주 첫 거래일 이 종목이 수상하다 고앤스탑 오늘도 출발해 볼 텐데요. 그 전에 매니저님 적중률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김동호 매니저 적중률은요. 네, 백 퍼센트 가운데요. 네, 구십 퍼센트 기록해 주셨습니다. 열 종목 중 아홉 종목의 흐름이나 맞춰주신 건데요. 오늘도 좋은 성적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인기 검색 상위에 어떤 키워드들이 올라왔을지 십 위까지 키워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 일 위는 여전히 반도체 대장이었습니다. 연일 올라오고 있는데요. 오늘 삼성전자는 소폭 밀렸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앞으로 호실적 기대되면서 핫했습니다. 또 가상화폐 전자결제 묶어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광풍 언제까지 지속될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그리고 수소차는 사 위 자리했고요. 코로나십구가 오늘도 올라와 있습니다. 오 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엠엠 과 같이 조선 대형, 대형 조선주들이 오늘도 뜨겁게 올라왔습니다. 육 위 차지했고요. 보톡스 분쟁이 일단락되면서 보톡스 관련주들도 오늘 핫한 테마로 칠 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이차 전지는 팔 위, 비철금속은 구 위고요. 구리 가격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죠. 우주항공도 오늘 핫한 종목들 다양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종목들 종가 상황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종목은요. 네, 오늘은 SK하이닉스 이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총 상위 종목 내에서 유일하게 빨간불을 켰습니다. 비덴트는 오늘 상한가까지 치솟으면서 주목받았고요. 다날 전거래일 급락하고 나서 오늘 아주 강하게 치솟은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하한가까지 내려앉으면서 주목받은 종목 바로 뉴로스였고요. 파미셀은 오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에이치엠엠 오늘 육 위에 차지했습니다. 전거래일엔 팬오션이 오늘 인기 검색 상위에 올라왔었는데요. 오늘은 에이치엠엠 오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주목받았습니다. 메디톡스는 상한가에 안착하면서 주목받았고요. 대웅제약도 오늘 급등한 하루였습니다. 포스코케미칼 또 현대차와 묶이면서 주목받은 바 있는데요. 포스코 강판이 이제는 전기차 수혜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구 위 차지했고요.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계속해서 가끔씩 인, 인, 인기 검색 상위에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상한가 보여주면서 주목받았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한 종목 한 종목씩 매니저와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 만나볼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일 위를 차지한 SK하이닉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거래일에도 뜨겁게 올라오면서 주목받은 바 있는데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시장의 전망치를 상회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내일장 고일까요, 스탑일까요?
네, 어, 이 종목은 뭐 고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그 지수 관련주들이 대체적으로 좀 약한데요.
고!
어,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 근처 언저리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어쨌든 그렇다 하더라도 직전 고점 넘어가게 되면은 오늘 윗꼬리가 살짝 직전 고점에 걸렸는데요. 아마 후, 모레 정도 전후부터는 또, 어, 저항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종목은 어쨌든 지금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지금 그 뭐 지진이라든지 또 기후 변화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반도체 품귀 현상을 계속 좀 지속시키는 요인이 될 것으로 보여져서 어쨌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뭐 핵심 반도체들을 생산하는 그런 입장이 돼서 제가 판단할 때는 그 중에 지금 하이닉스는 미국의 공장이 없는데 삼성전자는 미국 공장이 있거든요. 아마 이런 요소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하이닉스 좀 부, 부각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뭐 하루 정도는 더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서 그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당장 다음 거래일에는 고일 것이다 라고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
보통 시총, 거래소 시총 상위 종목에 있는 종목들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적금 형식으로 좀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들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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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그 이, 이 안정적인 투자 또 장기 투자를 대한민국에서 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경기는 사이클을 타게 되는 것이고, 에, 경기 저점 이후에 보통, 어, 마, 어, 경기 상승 구간은 보통 삼십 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지난해 그 삼월 저점으로 보면은, 에, 앞으로도 일 년 정도는 더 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에, 막연한 관점의 장기 투자는 뭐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아, 어, 여전히 이제 아마 이 종목은 내년, 아, 올해 구월 정도까지는 경기 흐름이 계속 좋을 거라서, 에, 좀 더 간다라는 것은 뭐, 어, 이견이 없지만은, 에, 우리나라는 이제 경기 관련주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에, 내년 뭐 오월 정도 전후에 경기 고점이 혹시 나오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장기 투자하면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네, 손실이 깊어지는 그런 상황이 돼요.
네. 음.
그래서 장기 투자를, 에, 적금식으로 한다라는 것은 대저점이 나왔을 때, 에, 예를 들면 지난해 삼월이나 또는 경기 하락, 하강 사이클이 대략 일 년 이상 이어진 연후에, 에, 소위, 어, 저점이 나왔을 때, 에, 장기 투자적 관점에서 적금이고, 지금은 좀 많이 오른 상태라서 여기서 적금, 물론 뭐 적금하면 일 년 적금 이자율 해봐야 이 퍼센트 정도니까 그 정도 수익이 나오겠지만은, 에, 그것보다는 결국은 투자라는 것은 기대 수익인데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적금한다 그러면 조금 에, 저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 정도인 것이고, 에, 새로 신규로 진입하는 경우는 에, 경기 사이클은 이제 일제히 모든 업종이 저점에서 아, 일제히 올라서 고점을 일제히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아, 순환하면서 또는 뭐 순서대로 전환이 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경기가 아직 그 경기 회복이 주가에 에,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았던 종목들 쪽으로 어, 지금 뭐 예를 들면 내수주라든지 에, 경기 관련주 중에서 오늘 소재주들이 움직였습니다. 뭐 그런 종목들도 조금 관심을 돌리는 게 좋고, 아이티나 전기차나 또는 뭐 어, 소위 그 언택트 관련 종목들이라 이런 종목들은 사실 시세를 많이 낸 거라서 어, 장기 투자라 하더라도 높은 자리 장, 에, 투자는 이렇게 좀 지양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장기 투자 관점을 갖고 접근을 하더라도 많이 오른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좀 무리하게 접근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음 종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종목은요. 네, 이 위를 차지한 비덴트입니다. 수년째 진행되고 있는 빗썸 매각 작업이 이월 중 이루어질 거란 기대감 속에서 핵심 주주인 비덴트가 주목받았습니다. 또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세 연출하면서 정말 실효성 있는 정보 아닌가라는 의견까지 분출되고 있습니다. 내일장 고일까요? 스탑일까요?
네, 지금 이게 그, 어, 사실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어, 그 요즘에 이제 고점, 항상 고점권에 가면 어, 소위 뭐 테슬라의 그 머스크 회장이 또 한마디 하면서 사실 사, 어, 삼천만 원 정도 언저리에 있던 것이 오천만 원에 갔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예, 제가 스탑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스탑 의견을 드리는 이유는 뭐 더 갈 수도 있어요. 더 갈 수도 있는데 에, 미국의 경우에도 지금 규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 법적으로나 제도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희소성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다음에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들어가는 어떤 생산비가 존재하기 때문에 분명히 그 디지털 자산으로서의 가치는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은 우선 채굴 비용이나 또는 희소성 이런 부분들만 갖고 이 그 얘기하기 어렵고, 이게 우리가 왜 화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은 그 화폐라고 부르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주의고, 이, 이 미국의 바로 그 소위 중앙은행장 역시도 이제 뭐 규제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도적인 뒷받침이 없는 비트코인의 시세는 항상 이제 급등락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항상 관련 종목들은 테마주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내일 장에 갭으로 뜬다 하면은 매물이 또 쏟아질 수 있는 그런 자리라 저는 스탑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덴트는 스탑이라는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음 종목 넘어가 볼게요. 다음으로 만나볼 종목은요. 네, 삼 위에 위치한 다날입니다. 종합결제 서비스 기업 다날이 가상화폐 강세 힘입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또 쿠팡과 같은 모멘텀도 존재하고 있죠. 내일장 상승일까요? 하락일까요?
네, 뭐 이 종목도 똑같습니다. 똑같이 말씀드리면은 이 스탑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버블이라는 것은 꺼지고 나서 버블인 줄 알고 예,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에, 최근 들어 사실 그 비트코인의 시세가 꾸준히 났는데 에, 우리나라의 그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다. 아, 최근 이, 삼 일 동안 갑자기 급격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서 제 판단으로는 이런 자리에서는 에, 이제는 뭐 테마성 상승이다라고 봐서 어, 보유하신 분들은 익절을 잘 챙기면서 가셔야 될 것이고 신규 진입은 조금 어려운 그런 자리다.
음.
이렇게 정리하면 스탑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규 진입은 좀 멈춰야 한다라고 의견 제시해 주시면서 스탑이라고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다음 종목 넘어가 볼게요. 다음으로 만나볼 종목은요. 네, 다음으로는 참 오랜만에 짚어보는 종목입니다. 메디톡스죠. 상한가 안착하면서 종가를 형성했는데 균주 분쟁이 일단락될 전망이고 또 대웅제약의 미국 파트너사죠. 어, 코로나 치료, 어, 에볼루스의 이 대 주주가 된다고 공시를 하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치솟은 모멘텀이 존재를 했습니다. 내일장 go일까요? 스탑일까요?
네, 이 종목은 <clears throat> 그동안에 너무 많이 억눌려 있던 종목이고 어, 리스크가 이제 노출이 되고 이제 해소로 돌아가기 때문에 릴리프 랠리라 그러죠.
네.
일종의 안도 랠리 가능성에서 유효하다. 그리고 어, 너무 이제 동 같은 재료로 악재가 계속 진행되면서 이 종목 그 바닥권에서 짓이겨졌던 모습이라서 한번 뭐 이렇게 점상한가 간 경우는 어쨌든 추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고 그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상승이 있을 것이다 라고 go라는 의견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저는 대웅제약에 대해서 질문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대웅제약이 오늘 뭐 이번 불확실성 해소에 인, 해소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지만 이제 앞으로 국산 코로나 치료제 이 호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이 치료제 모멘텀 살아있을까요, 대웅제약?
네, 뭐 일단 <laughs> 그 사실 그 약 개발과 관련해서 지금 셀트리온의 사례를 우리는 봐야 된다.
음. 음.
셀트리온이 약을 내놨지만 아, 그, 어, 뭐, 어, 긴급 승인이 됐어도 셀트리온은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이것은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그 국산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을 아, 그걸로 인한 시세 상승의 기대감은 상당히 좀 아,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에, 뭐 갭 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제가 추가적으로 가는 모습보다는 이 종목이 지난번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런 그 기대감을 올리긴 했는데요. 어쨌든 가야 될 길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음, 그 이 셀트리온과 관련해서도 에, 긴급 승인이 났다 하더라도 음, 시세에 영향을 별로 못 주고 있고 오히려 에, 그 기대감이 이미 시세에 다 반영됐기 때문에 오히려 어, 뉴스가 발표됐을 빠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대웅제약이라는 종목도 에, 이제 많이 오른 그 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대응해라 이렇게 말씀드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답변까지 이렇게 들어봤고요. 이번에는 다음 종목 넘어가 볼게요. 다음으로는요. 네, 오늘 상한가 안착한 포스코 강판입니다. 전기차용 부품 등 신사업 모멘텀이 가시화되고 있고 또 올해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장 go일까요? 스탑일까요?
네, 뭐 이 종목은 그 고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전기차도 전기차지만 사실은 경기가 좋아지면 이제 실적이 개선되고 소재 업체들은 경기 회복의 수혜가 이제 실적으로 나타나니까 경기 회복의 흐름하고 똑같이 맞춰서 주가 상승도 나타나는 경향이 강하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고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go라는 의견을 포스코케미칼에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나머지 종목들 어떻게 의견 주셨는지 한 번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가지 종목 한 번에 열어볼게요. 네, 오늘 비덴트, 다날, 뉴로스, 파미셀은 스탑이라고 파란불을 켜주셨고요. 나머지 여섯 가지 종목은 go라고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들 중에서 베스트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 이제 뭐 베스트 종목은 켄코 드리겠습니다. 뭐 에, 캔, 이, 이 종목은 이제 우주항공 쪽에 에, 속해 있는 그런 모습이고, 제목에 이제 스페이스라고 들어갔죠. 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베스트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어, 최근 들어서 이제 미국의 경우에도 어, 미래 산업은 우주항공이다. 우주항공 그리고 위성통신 이쪽으로 에, 가고 있어요. 그리고 에, 뭐 요즘에 비트코인 시세들이 많이 나지만 뭐 산업적 측면에서 이렇게 크게 에, 의미 있는 상승일 것이다라고 보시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종목은 앞으로 우주항공이라고 하는 것을 십 년, 이십 년을 볼 때는 뭐 화성에도 뭐 많은 그 또 지구에서 보낸 우주선들도 그렇고 또 거기 이제 로봇들도 착륙을 하고 그러면서 화성 개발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지금 그 머스크 회장이죠. 테슬라 회장이 머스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도 결국은 이제 그 위성통신을 활용한 육 세대 이동통신 그런 시스템에 대한 거라서 앞으로 이 산업은 현실적인 어떤 산업 발전과 함께 시장 규모 상승이 확대가 기대되는 거라서 켄코는 또 관련한 재료도 있기 때문에 켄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드리도록 하고요. 매수가는 오늘 뭐 상한가긴 합니다만은 내일장에도 만 육천 원 초반대 정도 언저리에 매수 가담 가능하다고 보고요. 목표가는 대략 뭐 이 종목은 목표가 이만 원, 손절가 만 오천 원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멀리 내다봐야 되는 우주항공 테마긴 하지만 뭐 화성 개발도 계속되고 있고 머스크의 발, 발걸음을 봤을 때 충분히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더 갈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베스트 종목 목표가까지 설정해 봤고요. 그럼 더 많은 이야기 오늘 무료 방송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무료 방송은 오후 다섯 시 무료 방송이 있고요. 에, 사실 뭐 켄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습니다만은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에이피 위성이 백 퍼센트 오늘자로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아, 이것은 아, 어쨌든 그 지금 개별 종목 장세에 여러분들이 종목 발굴을 잘 하면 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시사한 바, 에, 그런 관점에서 잠시 후 다섯 시 에, 그야말로 지금까지 접근했던 접근 방식하고는 다른 방식의 다른 섹터에서 대박이 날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을 발굴하는 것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섯 시 무방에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다섯 시 무료 방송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고엔스탑은 김동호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